부르- 부르셨어요?
김 과장?
네.
잘 왔어요. 앉아요. 김 과장, 이번에 충남으로 발령이 났네. 축하해요.
충남이요? 아, 충남에 가라고? 장난하나 지금. 내가 지- 애가 셋에다가 아, 와이프한테 뭐라고 얘기하지? 아, 나 뭘 잘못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씨. 아, 어쩐지 그래 어제 회식 때 잘해주더라니. 아, 미치겠네 진짜. 에이씨, 짜증나 죽겠네 씨. 내, 내보고 가라고 지, 지가 가서. 아, 니가 가라 충남 가면. 네, 제가 지금 애도 셋이나 있는데다가 충남에는 연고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아, 진짜 저- 제가 지금 뭐 잘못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이건 사직서 내라는 거랑 똑같은 거라.
아직 소식을 못 들었나 본데 자네가 지금 몰라서 하는 말이야.
지금 제가 뭘 모른다는 거예요?
충남으로 본사가 이전을 하면 도에서 설비 투자비를 무려 이십사 퍼센트를 지원해준대.
이십사 퍼센트면 작년보다 십 퍼센트 조금 뭐 회사에는 좋겠네요.
개인 이주비는 백오십만 원을 지원해.
백오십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세대당 이주비는 얼마나 주는지 알아요?
얼마?
기다려봐. 천만 원. 천.
천, 천만 원이지? 동그라미 일곱 개 천만 원?
충남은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부상하고 있어.
엔터.
젊은 사람들이 살기 좋고, 물 좋고, 기업하기 좋은 hot place.
조금.
Hot, hot. 괜찮지? 김 과장이 먼저 가 있어. 내가 곧 따라가지.
충남도는 다양한 기업 유치 활성화 정책을 펴며 기업 유치 및 투자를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민선 칠 기 출범 이후 지난 일 년간 유치기업 수 두 배, 금액은 세 배, 본사 유치는 여섯 배 이상을 기록하고 있다는 희소식입니다. 충남도의 기업 유치 인센티브 정책이 성과를 거두면서 지난 일 년 동안 충남 지역의 구십일 개 기업이 일조 구천오백억 원 규모의 투자를 약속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단 조성금이니 그다음에 세제 혜택부터 해가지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가지고요. 그 지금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준공식을 아주 성공리에 끝난 게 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남으로 이전 계획인 구십일 개 기업 중 본사까지 이전키로 한 기업과 투자 금액은 총 스물다섯 개, 삼천육백십사억 원을 기록하며 큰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충남도는 본사 이전 기업의 설비 투자 금액의 십 퍼센트를 추가 지원하고 수도권 이전 기업의 직원 개인당 이주 지원비는 백오십만 원, 가구당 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한 신규로 직원을 고용할 경우 설비 투자 금액의 최대 칠 퍼센트까지 추가 지원하고 있는데요.
도청하고 군청 이런 게 이제 밀집해 있어서 굉장히 행정적으로 저희가 이제 편의성이 있었고, 이사를 오게 되면은 또 도에서 또 천만 원이라는 그런 그 지원을 해줘서 그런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외자 유치 성과도 만만치 않은데요. 미국, 프랑스, 대만 등 해외 순방을 통해 이루어진 협약은 도내 외국 기업의 생산 설비 확장과 신규 공장 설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투자 심리가 점점 사라져, 살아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인센티브를 확대하고 기업이 고용을 창출하고 또한 세금을 내고 기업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외자 유치와 지방 외교 확대를 위해 양승조 충남도지사가 중국 출장길에 올랐습니다. 지난 십구 일부터 사박 오일 동안 중국 광둥성과 동북 삼성 등을 차례로 방문했는데요. 첫날부터 충남도는 중국 국영전력회사인 씨지엔 대산전력과 일억 달러 규모의 외자 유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동북진흥전략의 핵심지인 랴오닝성을 방문한 도는 경제통상실과 상무청 간 엠오유 등 다섯 개 분야에 걸쳐 엠오유를 체결하며 교류 협력의 폭을 확대했는데요. 우호교류 십사 년 만에 지린성과 자매결연을 맺고 헤이룽장성을 찾아 이십 년 후의를 재확인하기도 했습니다. 동북아지방 원탁회의에 참석한 도는 역내 평화와 공동번영을 위한 정책을 공유하고 평화경제 시대에 대응하는 길을 모색했습니다. 똑딱선 기적소리 젊은 꿈을 싣고서. 여러분, 여름의 끝 마지막 무더위가 한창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국적인 풍경과 넓은 해변 말리포니아라는 이곳 만리포 해수욕장에서 화끈하게 해양레저 스포츠를 즐겨볼까 합니다. 따라오시죠. 협의 follow me! 태안반도 서쪽 서해안의 삼 대 해수욕장으로 꼽히는 만리포 해변은 경치도 경치지만 서핑 스팟으로 인기가 좋은데요. 와, 바다다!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서핑 해보셨어요?
아니요. 저기서 그냥 빌렸는데 그냥 하면 안 돼요?
저희 안 빌려주는데 처음 하는 사람한테.
주의사항 듣고 가실게요.
네, 이 선을 leash라고 하는데 네, 바다에서 보드를 잃어버리지 않게끔 발목에다 차고 들어가실 겁니다. 네.
생명끈이라 불리는 leash를 발목에 잘 채우고 본격적으로 서핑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자세부터 보드에 누워있다가 천천히 일어나서 아! 아이고, 쉬운 일이 아니네요. 저 안 되겠어요. 저 가볼게요. <laughs> 아이고, 벌써 지금 어, 어, 다 봤어. 허리 다 봤어. 안녕. <laughs> 어쩔 수 없네요. 예, leash를 했기 때문에 다시 왔습니다. 자, 이제 파도에 몸을 맡겨볼까요? 어, 오, 오, 오. 아, 좋다. 또 잘 타요.
<laughs> 왜 저러시는 거예요? <laughs>
이제 진짜로 정말로 다시 마린보이 강사님의 도움을 받아 서핑에 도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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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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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와! 아, 실패! 다시 앞을 보고 도전! 아, 실패! 와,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이게 내가 진짜 또, <laughs> 내가 또 과장하는 게 아니야. 내가 정말 억울한데 과장하는 게 아니야. 진짜 이게. 이후로도 수없이 물에 빠지고 빠져 다시! 이번엔 표정부터가 뭔가 다르죠? 이번에는 제발! 제발! 오! 오! 드디어 성공! 어. 됐대요. 너무너무 잘했대요. <laughs> 너무너무 잘했대요. <laughs>
약간 상체는 부족하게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파도를 타는 게 서핑 아니겠습니까?
잘 탄 건가요?
예, 잘 타셨어요.
이곳은 파도가 잔잔해 특히 초보 서퍼들이 많았는데요. 서핑은 역시 한 번 배워서 되는 게 아니라는 강사님의 말에 위안을 받고 이번에는 시원한 제트보트로 갈아탔습니다. 만리포 해변과 기암절벽 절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짜릿한 제트보트 체험. 와, 시원하다! 여러분, 만리포에 가면 아이언맨도 될 수 있습니다. 고난도 플라잉보드 체험! 아, 지친다. 저 갈매기처럼 날고 싶다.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정말요? 어떡해요? 네? 만리포 해변에서 하늘을 날 수 있다고요? 도대체 뭔데 이런 안전장비가 필요한 거죠? 바로 아파트 칠, 팔 층 높이가 된다는 짚라인인데요. 어, 약간, 약간 다리가 떨리는 것 같은데? <laughs> 갈 수 있겠죠?
다리만 들어주시고 다리만 들고
어, 잠깐만요. 이거 빨라요? 어, 잠깐만요. <laughs> 가자.
출발!
출발!
와, 막상 뛰어내리니 이 파란 바다가 보이고 마음까지 시원해졌는데요. 시원한 바닷바람을 온몸으로 느끼며 아름다운 만리포 해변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스릴 만점 짚라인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괜히 겁냈어. 너무 재밌어. 탈 때 딱 가는데 <gasps> 너무 시원하고. 아, 진짜 재밌다. 오늘의 하늘날기 성공입니다. 그냥 가기 아쉬워서 짚라인은 한 번 더 탔죠. 여러분도 만리포에 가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 저와 함께한 해양 레저 스포츠 체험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이 여름이 가기 전 이곳 만리포 해변에서 추억 하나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심, 여기는 충청남도입니다.